그래요?
자, 선영웅
네.
데몬입니다.
자, 그리고 노재욱 선수는 뭘 준비할 것 같은가요?
구를 좀 더.
아, 그냥 사냥 빌드죠. 그 오에콜 사냥 선크립 빌드.
네. 그렇죠.
참, 게임 내적인 얘기를 너무 안 하고 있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하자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순대도 똑같죠.
네. <laughs> 너무 약속을 안 지키는 거 아닌가 이거?
순대국밥도. 순대가 안 들어간 국밥도 있고 실제로 순대는 우리가 흔히 먹는 걸 순대라고 표현하지 않습니다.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원래는. 원래 그거 이름이 순대가 아니라 돼지피가 들어간 게 모두 순대라고 표현하죠. 그 뭐 이런 부속물들.
네.
경기 보죠.
Town is under siege.
감자는 감자뼈 들어가니까 감자탕 먹죠.
빨리 보세요.
경기를 빨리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빠른 시일 내에.
자, 데몬 헌터가 나왔고요.
네.
교장이신가?
어?
교장이신가?
마지막으로. <laughs>
마지막으로
얼마 전에 TV에서 나왔다고 이게? 저 TV 안 본다니까요? 아, 나 진짜 억울한 거 하나 있어. 또 얘기해야 돼? 경기 <laughs> 내적인 얘기?
<laughs> 한 말씀 드리자면,
진짜, 야, 나 진짜 억울한 거 있어. 이번에 예능 보는데, 야, 이번에 예능 보는데 우리가 하는 애드립을 하더라니까?
팬 여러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자면,
뭐요?
연예인들이. 뭐 했는 줄 알아?
뭐요?
상대 깎아내린 다음에 친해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걸 계속 반복하더라고. 너무 깜짝 놀라서 그거 보면서. 그거 우리가 하는 거잖아.
아니, 인드라님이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우리가 중계할 때 많이 하던 건데 그 패턴을 똑같이 하더라니까.
그렇죠.
그래서 강호동이 인드라 방송을 본다는 건 사실입니까 아닙니까?
아니 진짜야 진짜. 아 진짜 허언증 하실 텐데 옛날에 제 방 애청자 중에 KHD0428이라는 아이디가 있었어요.
Town is under siege.
0428
0428. 0428은 뭐예요?
모르죠 저야.
강호동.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친해요 김구라가 자주 하던 말이에요? 죄송합니다.
0428이면 거의 세종대왕 때 아닙니까?
<laughs> 아니 4월 28일 생일 수도 있지 뭐.
강호동 6월 11일이에요. 6월 11일.
아, 1428이 아니고 0428이죠?
아 생일이?
아, 맞네. 죄송합니다.
경기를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마지막으로 얘기하자면
그렇습니다.
1428인 줄 알고 죄송합니다.
1428
0428. 자, 데스나이트 데몬 헌터 둘 다 2레벨 찍은 상태에서 만났죠.
철권 또 아머킹이 나서 <laughs> 하는 말인데 철권 2에서 3로 넘어갈 때 아머킹으로 가장 유명했던 형이 바로 저희 팀에 있었던 그 성태기 형, 아머대왕 형이고, 그러면서 태그에서 이제 4로 넘어갈 때 가장 아머킹으로 유명했던 형이 윈캐스터 팀의 허웅범 형인데 그 형이랑도 예전에 같이 파죽지세 팀에 있었습니다.
아, 좀
경기 보죠.
네.
<laughs>
진짜.
아까 전에 뭐 올라왔더라고요, 글이. 오늘 해설 안 하냐고.
아, 어디에서요?
아, 올라왔어?
그 모 갤러리에서.
아이 씹새끼 그거 퍼다 나르지 말랬지.
전 퍼더 안 날랐습니다.
예. 나 안 본다고 아예. 나 그거 안 보니까 요새 마음이 너무 편해.
네.
그냥 가끔은 다운되던 날도 있었거든 옛날에는.
음.
근데 그런 게 없으니까 되게 리듬이 좋더라고.
<laughs>
아머킹은 잡다 캐릭이지. 잡다 캐릭님이랑도 친합니다.
아, KHD 0428을 진짜 들고 와가지고 제라드 형이
<laughs> 미친 씨.
<laughs> 블로그를 들고 왔어.
<laughs> 미친.
A player's forces are
아, 빵 터져 들어가.
오늘 되게 늦게 자는데?
under attack.
아니 0428이 있어요 진짜?
제라드가?
있어, 있어.
와 대박.
KHD 0428이 있어. 네이버 블로그 아이디가.
와.
<laughs> 대박.
그러니까 내 말에 거짓말이 없다니까. 그러니까 그게 강호동이 아닐 수는 있지만 제가 예전에 아프리카에서 방송 오래 할 때 실제로 KHD 0428이라는 분이 오래 보셨어요 방송을. 그래서 그런 애드립이 만들어졌던 거고 그때 당시에. 경기 보자. 아 이거 지금 Remind 대 루시퍼.
우리 컨셉이에요, 컨셉?
아 Remind 대 Lucifer 대박 경기인데 지금.
<coughs> 들어왔어요. 자,
네.
선수들한테 너무 죄송해요.
원더부터.
선수분들이 자기 플레이 멋있는 플레이 하면은 꼭 내 경기를 다시 보시는데 통당 얘기하고 있으니까.
네네. 뭐 선수들도 이런 거 보면서 뭐
우와.
와, 지금까지.
자리가 MC공된 자리가 오른쪽 깔끔하게, 오른쪽 좀 더 깔끔하게 봐야 돼. 오른쪽 좀 더 깔끔하게. 뚫릴 수도 있어요. 이거 뚫릴 수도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우.
아, 제대로 막았어요. 포탈. 자, 근데 아직까지 로어 쪽에 뭐 문제나 이런 건 없습니다.
네. 이게 딱 그 노재욱 선수가 M신공을 했던 그 타이밍이나 위치가 나일 입장에서 제일 짜증난 상황이었어요.
네네.
문알도 안 닿고 좀 약간만 더 빨리 늦게 됐으면 훨씬 좋은 그림이 나왔을 텐데,
네.
아, 차라리 아까 전에 그렇게 로어를 치는 것보다 그럼 이렇게 됐으면은 그냥 데몬이나 아처를 계속 쳤던 게 더 좋았을 수도 있겠는데요?
아니면 포탈 보고 뺐어야죠.
네.
왜냐면 그 이상 이득 보기 힘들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상대도 세컨 타이밍이었으니까 또.
오, 근데 지금 만약에 데나가 비벼만 준다면 생각보다 피 없이 빼는 거거든요.
그렇죠.
자, 일단은 나가시 쪽으로 뚫고 들어갔습니다. 데몬헌터가.
자, 서로 여자 지키겠다고 지금 남정네들끼리.
<laughs> 자, 일단 나가시 살렸네요.
뭐 어쨌든 상체는 여자니까.
건치의
나가시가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남성과
약
상체와 하체에
<clears throat>
반신반의하는 거죠. 뭔 소리인지 모르겠지만.
네.
그리고 실제로 그래서 이제 반반인 걸 반건조 오징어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서 미리 워사냥을 준비를 해놨어요. Remind 선수가.
네.
그게 또 Remind 선수의 장점이기도 하고요. 그런 막 본진 안쪽에서 타이트한 견제 당할 때도 원을 옮겨놨었고요. 그 일
자, 오늘 또 예. 절대 뭐 당황하는 모습이 보여지질 않아요.
뭐 이거에 안 끝날 거라는 거 아니까.
노재욱이
어이구야.
지금 지면 3대 0으로 탈락이거든요.
네네.
탈락이라고 아니 2위라고 해야죠. 준우승.
그러면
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Remind 전승 우승이에요.
그렇네요. 아니, 아니죠, 아니죠.
빌리브가, 예.
빌리버한테 한 세트 졌잖아요.
아, 맞다. 벤시가 먹었지.
네네네.
아이, 경기나 보죠. 제가 경기에 너무 집중 안 해갖고 스코어도 기억이 안 나네요.
네. 자, 일단 그러면서 고블린 상점 지역까지 바로 사냥을 준비해주는 루시퍼 선수입니다.
네.
뭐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어제 일에 대한 snowballing일 수 있어서.
어제 무슨 일이 있었죠?
인드라님 뭐 일이 있었잖아요.
그 엿 같은 일? 어제 진짜 안 좋은 일이 있었죠?
광사장. 아, 예, 또 경기 보죠.
아, 씨.
<laughs> 경기 보죠.
<clears throat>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직까지 그림은 승세가 한쪽으로 넘어가진 않았습니다.
네.
뭐 마찬가지로 한쪽은 잘 막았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고 한쪽은 뭐 어느 정도 피해를 줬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라.
그러면 리마인드가 유리한 거죠. 스코어도 앞서고 리마인드가 3tier 때 오브 끼고 리치 나와서 완벽한 타임 잡는 언데드 상대로 건물 밖에서 싸울 정도로 그 싸움을 잘하는데
네.
네.
그 그림을 만들었다는 자체가 지금 리마인드가 좋다는 얘기예요. 그냥. 포탈이 없다는 점 빼고 다 모든 면이.
아, 이거까지 먹었으면 조금 더 좋다는 거에 대한 굳히기가 좀 들어갈 수 있었는데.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사냥도 지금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자, 서드 리치까지 합류를 합니다. 언데드.
저번에 무슨 뭐 ogre wizard랑 ogre warrior랑 닮았다, 문신만 따로 했다 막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trapper들도 지금 보니까 마찬가지고, 예, 포션도 그일이랑 재생이랑 똑같이 생겼네요.
예, 예. 그냥 다 똑같이 생겼어요.
그냥
그렇죠, 그렇죠.
색깔만 바꾸고.
네.
자, 드라이드, 이거 점수 한 방에
어우.
뭐 어쨌든 저것도 약간은 마나 소비를 시킨 거라서 언데드 입장에서는 좀 손해본 거죠 방금 코바 날린
그렇습니다.
아체마나바?
게.
리주만 걸어주면.
네. 데몬터! 너무 리주 믿고!
이거 또
이게 리주가 콕 체력 젠이 아니라 살살 차는 거라 조심해야 돼요.
점사 세요.
그렇습니다.
데스나이트 지금 포션 없거든요?
방금 또,
되나? 되나!
되나, 되나, 되나! 맞았어요!
아,
아, 오늘 Remind 선수 상대하는 데스나이트들이 약간 정신을 못 차리는데요?
자, 대형
Demon, 아, 대형 포션 있어요.
아, 경기 끝나겠는데요? 아니, undead가 제일 센 타이밍에 Night Elf 문에 끼고 싸운 것도 아니고.
와, Demon 빠졌어요.
나가시
아,
리치도 잡혔어요.
와,
왔어, 왔어, 다시.
GG.
GG.
와, 이렇게 되면서 인컵 27회차 우승은 Remind 선수가 Lucifer 선수를 3대 0으로 잡아내면서 거머쥐게 됩니다.
드디어.